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우선주와 보통주의 차이점 및 그 주식들의 주식 매매에 관해서 제, 제 기준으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쉽게 말해서 우선주라는 거는 보통주에 비해서 배당이 보통주보다 좀 많이 줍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하나가 천 원을 받는다면 어떤 이 우선주는 천이백 원, 뭐 천삼백 원 이런 식으로 좀만 더 주는 거예요, 보통주보다. 그 다음에 우선주는 대신에 주주총회 및 투표권이 의사결정권이 없어요. 그러니까 뭐 십이월 달이랑 그, 그럴 때 이제 투표하러 가, 가잖아요. 이월 달인가 삼월 달에. 그때 투표하러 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. 의사결정권이 없으니까. 대신에 보통주는 이 의사결정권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우선주는 주식수와 거래량이 보통주보다 적습니다. 많이 적어요, 생각보다. 그리고 보통주는 많이 있고요. 그래서 뭐냐, 내 맘대로 만약에 주식을 원하는 숫자만큼 살 수가 없고요. 호가창이 얇으니까 주식수가 적고, 그만큼 또 반대말로는 내 맘대로 내가 팔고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. 이게 포인트예요. 이 우선주는 내 맘대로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이게 나는 한 삼억짜리를 삼억 정도 가지고 싶은데 이 우선주에 대해서, 근데 물량은 하루 물량이 천만 원밖에 거래량이, 거래가 안 돼요. 그러면은 그 삼억 모으려면 며칠 모아야겠어요? 삼십 일 모아야 하잖아요. 삼십 일. 이런 거예요. 반대로 내가 이 삼억을 팔고 싶어요. 근데 하루 거래량이 천만 원이야. 그러면은 그 삼십 일 동안 나눠서 팔아야 한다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내 맘대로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. 얼마나 불편해요. 네. 이런 불편한 게 우선주입니다. 네. 그래서 내 맘대로 빠져나오거나 내가 원하는 수량만큼 얻을 수가 힘들다. 그렇습니다. 대신에 보통주는 수량이 많죠. 그래서 그런 걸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우선주의 두 번째 큰 포인트는 얘네가 그래서 지금 그래서 시가총액이 적거든요. 시가총액이 적으면 뭐냐, 이럴 때 품절주나 이런 것들이 주식시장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지수나 그런 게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고 답보 상태에 이를 때가 있어요. 그리고, 그리고 수급이 돈이 세력 형님들이 이쪽으로 돈을 넣고 저쪽으로 넣고 왔다 갔다 하거든요. 그럴, 그런 테마가 나오지 않거나 그럴 때 우선주 섹터에 돈이 모여요. 왜, 왜, 왜 그러면은 이 우선주가 작으니까 점프 이렇게 많이도 하고 밑으로 내리고 유동성으로 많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다는 거예요. 이게 거래량이 적으니까. 그래서 이쪽으로 이런 주식시장의 방향이 정해지지 않거나 수급이 가랄 때, 돈이 적게 돌 때 우선주 섹터에 돈이 모여가지고 세력 형님들이 왔다 갔다 막 상한가 치고 막, 막 그러는 거예요.
이런 게 우선주입니다. 그래서 저는 보통 우선주 매매는 안 합니다. 이런 가랄 때 이럴 때 왔다 갔다 이렇게 하면 우선주, 아 지금 시장이 좀 가라구나, 방향성이 정해지지 않구나, 좀 불안한 쪽이구나, 이럴 때 이제 우선주가 이제 튀는 걸 보고 좀 주식 시장을 이렇게 관망하거나 아니면 좀 제 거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그런 쪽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우선주가 왔다 갔다 할 때. 그리고 이렇게 빠져나오기 힘드니까 들어가기도 힘들고, 그래서 우선주를 전 안 해요. 그래서 아싸리 그냥 배당 이거 조금 더 먹는다고 들어가지도 않아요. 이거 조금 먹는다고 의미가 없어요. 저는 배당주 투자를 하지 않거든요. 잘 거의. 그래서 굳이 안 합니다. 생각보다. 이런 게 이제 우선주와 보통주의 차이입니다. 제가 생각하는 제 기준으로는. 뭐 다른 뭐 몇 가지가 더 있는데 그거는 총 큰 의미가 없고요. 보통주가 뭔지 우선주가 뭔지 그걸 보는 거고, 그 다음에 그거에 관해서 제가 주식하는 매매할 때의 생각이랑 포지션은 요런 큰 틀은 요런 거라고 생각하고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아셨죠?